이 꽃은 참 볼수록 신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피어있는 아이들도 있고 아직 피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. 꼬리안개비 피었을 때도 예쁜데 지고 난 뒷모습도 좀 예쁩니다. 마당에는 견물망초가 이렇게 예쁘게 많이 폈어요. 번식력이 얼마나 좋은지 내년쯤에는 마당 전체가 다 견물망초로 덮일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조성한 장미원인데 장미꽃들도 벌써 피고 있습니다. 저기 칼라도 굉장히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이쪽에 작약 <clears throat> 꽃밭은 이미 졌고요.
이쪽에 고수가 지금은 좀 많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수국도 예쁘게 피어 있어요. 참 예쁩니다. 이쪽은 꼬대양귀비 밭입니다. 근데 이 아이들도 몇 군데 나눠서 심었는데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. 딸기밭 옆에 꼬대양귀비. 이쪽은 현존원 북쪽에 밭입니다. 여기에도 꽃들이 좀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. 이번에 이쪽에 작업을 조금 해서 지저분한데 이 아이들이 피해를 좀 입었어요. 작업하면서. 여기가 중앙 꽃밭입니다. 한 바퀴 다 돌아왔습니다. 벌들도 많이 찾아오고 있고 나비들도 찾아오고 있어요. 현존원의 평화로운 초여름날 꽃밭 모습입니다.